자, 전문가님, 수익률 표를 보면서 이 행복한 불기둥만 봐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와, 우리 전문가님 이 많은 종목들 중에 뭐 얘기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아무래도 저번 주 때 언급했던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힌트로 달라 했었을 때 KFC 기억나십니까?
네. 아우, 그럼요.
KFC에서 너무 쉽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예, 그쵸.
지난주에 주셨잖아요. 지난주 생방송 중에.
이게 또 노란톡방에 계셨던 분들 중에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말을 했습니다.
네.
제프 전문가님은 금요일날 방송이 되면은 뭐 올려주시는 게 아닌가, 제프님 돈으로 <laughs> 올려주시는 게 아닌가, 이제 수급적으로 올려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질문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갈 수 있는 종목이고 그리고 갈 수 있는 테마성 그리고 섹터 자체가 그쪽으로 돈이 쏠릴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와. 네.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한테 KFC라고 저 힌트까지 드렸는데 너무 쉽다라고 해서 네, 그쵸.
네, 저 아직도 기억나요. KEC라는 이 종목을 KFC를 생각을 해서 힌트를 주셨잖아요.
네. 예, 저는 좀 굉장히 재밌게 생각했었는데 <laughs> 네, 맞습니다.
이거 당일 수익 실현이에요. 우리 시청자분들 보시면 당일 수익 실현으로 와, 17%입니다.
네.
어마어마해요.
오늘 결국에는 22%까지 뛰었던 거고요.
와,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시나리오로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야.
대신에 목표가까지는 조금 괴리감이 있을 텐데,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새로 시청자분들 중에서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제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의 단가에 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정도까지 내가 끌고 갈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요, 노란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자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KEC 사실 자동차용 부품 업계 자체가 굉장히 호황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도 가고 반도체도 가는데 자동차의 부품단의 움직임이 최근에 가장 두드러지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서도 가장 상승세를 많이 줬던 종목 중에 하나가 KEC입니다.
네.
KFC 치킨 아니고 이 종목 조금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나요?
<laughs> 맞습니다. 저는 당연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의 지수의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경신하는 달이 곧 7월 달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그러면요, 이 관련주에서 우리 코스피에서 시장 자체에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섹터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랑 그리고 2차 전지, 그리고 인터넷 관련된 주식들, 그리고 게임 관련된 이런 빅, 예전에 많이 아시죠?
네.
그런 빅 관련된 장세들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장세되다 보니까 KEC 같은 이런 자동차 부품 관련돼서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들이 상승 여력이 나온다 하더라도 항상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쉬운 게 항상 고점에 물려 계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노란톡방에 들어오셨을 때 이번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까지도 제가 또 전략적으로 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하셔가지고, 그렇죠? 노란톡방에서 이제 수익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사실 제가 너무 우리 제프 전문가님을 뭐 띄워준다, 뭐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시청자분들이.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정말 대단한 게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직접적으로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 지난주 그리고 2주 전에도 시장이 계속적으로 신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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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부를 거다라고 분명히 시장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저는 4월 달부터 계속.
4월 달부터 계속 나날이 신고가 신고가 경신할 거다.
<laughs> 네,
특히나 유가증권 시장을 필두로 이런 시장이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정말 시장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 뭐 당연히 그런 시장 전망을 잘하니까 수익이 그냥 따라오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실력은 정말로 어떤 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수익입니다.
맞습니다.
수익은 실력이고 전문가는 많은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수익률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기쁨을 안겨다 드리면 그만인 겁니다. 거기에 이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 있을까 싶어요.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 꼭 7월 정말 불기둥 그리실 수 있게 마지막으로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첫 차 못 타셨다고 해도 그 다음 차 타실 수 있게 오늘 1000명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 세 번 말씀드릴 필요 없이 기회는 지금뿐인 거예요. TV 하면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자, 두 개 받고 두 개 더 얹어서 4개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맞습니다.
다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물 안겨다 드리고 있네요. 자, 전문가님.
네.
일단 우리 그 제약바이오 보신다고 하셨어요. 뭐 수익 너무 많이 나서 저거 하다가는 끝도 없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잘하신 건 잘하신 거고 여태 잘하셨으니까 미래를 더욱더 보장해 볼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 관련주를 준비하셨다라고 오늘 언급을 해주셨어요.
네.
어딜까요? 일단 뭐 진단키트도 있을 거고 치료제 쪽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여러 관련주 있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기타에서 기상적으로 파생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겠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은 그 전에 제가 이제 이번 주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리뷰를 해드리자면요.
어디세요? 네.
시장의 돈은요, 지금 크게 두 가지로 지금 귀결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메타버스라는 그런 큰 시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메타버스 관련주들, 결국엔 여러분들이 VR이랑 AR 쪽 생각하시는 것보다 엔터테인먼트도 결국엔 메타버스 관련주로 꼽히잖아요. 그런 메타버스 관련된 시장 한 덩어리라 이번 주에 새로 생겨났던 델타 변이 바이러스 관련된 바이오 장세 섹터 한 덩어리, 이 두 덩어리가 결국에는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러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이번 주에 많이 상승을 했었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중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로는 진단키트 쪽이 먼저 많이 갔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그 예전에 코로나가 한창 심했었을 때 생각을 한번 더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단키트가 당연하게 먼저 상승했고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그거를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치료제일까요?
치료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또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하락했잖아요.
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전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가 아닌 이전에 코로나 치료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델타 바이러스가 유행이 많이 된다라고 하면은 기존 치료제가 많이 없어질 거라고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대한 이제 투심 자체가 많이 저하됐다라고 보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크게 봤었을 때 경구용 알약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mRNA 백신 같은 그런 쪽에 연관 지어가지고 그쪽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을 한 번 더 과거를 되짚어가지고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진단키트 이후에 결국에는 시장에서 맞습니다.
네. 이야. 그럼 mRNA를 보고 계시는 거네요.
그중에서 시간대별로 그리고 이후에 파생될 수 있는 시장 자체의 테마성도 제가 보고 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이번 여러분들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야지 이번 이 시작하고 있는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 관련 주식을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기왕이면 수익 극대화를 창출해 줄 수 있고, 사실 이제 코로나, 특히나 이제 변이가 변이를 불러 일으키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사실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600명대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내에서 순환매가 이루어질 거고 이 내에서 관련주의 차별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장 속에서 우리가 헷갈리지 않게 내가 잡아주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일단 뭐 중장기적으로 높은 수익도 중요하지만 단기적으로 내 계좌에 찍힐 수 있는 돈도 필요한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두 가지 다 가져가 보실 수 있는 기회는 지금뿐인 거예요. 자, 제프 전문가님 믿을만 합니다. 확실해요. 자, 일단 7월에 또 불기둥을 그려보실 수 있게 두 개 받고 두 개 얻는 1000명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네요. 돈 들지 않고 돈 벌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1000명 이벤트 제프 전문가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걸 우린 채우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TV 한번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절대 이 기회 안 놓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똑똑한 계좌, 불기둥 꼭 그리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힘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전문가님.
네.
일단 수익률 표를 보고 이제 제약바이오에서 mRNA까지는 알아냈으니 이제 차근차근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네.
우리 이제 이 종목들 보면 와, 정말 뭐 별 이 섹터들이 다 있습니다.
네.
이 섹터들 언급한 섹터들이 다 올랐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좀 볼 수 있을 부분이 이제 반도체 쪽도 얘기를 했고 이제 또 5G를 사실 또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2차 전지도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네.
2차 전지 SK아이테크놀로지도 사실 생방송 중에 언급했던 종목입니다.
네, 맞습니다.
2차 전지 요새 시세 정말 좋습니다.
네.
자동차도 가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프라 투자이 또 이제 여기에 관련 합의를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전기차 쪽에도 모멘텀이 있었고 2차 전지 관련주들 그래도 종목별 차별화가 있었습니다만 오늘 시장을 좀 주도했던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네.
SK아이테크놀로지도 이 종목도 굉장히 희한하게 좀 특이하게 힌트를 주셨거든요.
맞습니다. 네.
어찌됐든 이 종목 어떤 투자 가치 보셨어요?
제가 여러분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전에 방송에서 나왔을 때 아마 이때가 금요일이었으니까 6월 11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이 금요일 시장 때 어떤 일이 발생했었냐면은 종가 기준으로 많이 높아진 상태에서 시작됐는데 결국에는 이 종목 자체의 상승 원인 중에 상승 원인은 코덱스 이제 2차 전지 산업이라는 이제 삼성 이제 자산운용사에서 운용하고 있는 ETF 펀드 자체의 자금 자체가 신규 진입으로 신규 포지션으로 들어간 겁니다. 결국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아이테크놀로지를 말씀드린 이유는 결국에는 이렇게 ETF 자금 자체가 이제 신규 편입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물량이 들어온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요. 결국에는 기관과 이런 금융 투자가 많이 들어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에는 누군가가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물량이고 거기서 실적 자체도 결국에는 대형주다 보니까 상승 모멘텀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일요일 날 아이테크놀로지를 말씀드렸고요. 월요일 날 여러분들이 접근하셨더라도 지금 현재 수익률 자체가 16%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날 수 있다라는 지점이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제 방송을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지금 현재 아이테크놀로지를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노란톡방에 오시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시장이 현재 펼쳐지고 있고 그런 시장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지 좀 더 똑똑하게 남들보다 계좌 수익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그런 확률이 높아질 수 있을지 그런 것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
네.
노란톡방 많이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꾸 노란톡 노란톡 하지 마시고 생방송 중에 없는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자꾸 지나치지 마시고 이번에는 안 놔드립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자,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신규 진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없을 것 같으세요?
신규 진입하더라도 이런 대형 종목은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것보다 약간씩 좀 조정을 줬을 때 그때 타셔야 되는 겁니다.
아하. 그러면 2차 전지 내에서 어떤 종목 보세요?
저는 단연코 대형주 위주로 보고 있는데 그 대형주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대형주가 좀 많긴 한데
어딜까요? 뭐 배터리 관련주를 보실까?
저는 배터리 관련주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삼성 SDI 아니면 우리가 SK이노베이션, LG화학 중에 하나겠네요.
<laughs> 네, 그쵸. 굉장히 많죠. 네.
뭘까요?
저는 요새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대 쪽 그룹주 많이 갔죠.
네.
그리고 SK 관련된 그룹주 많이 갔죠. 근데 그쵸.
LG가 안 갔네요.
LG도 조금 갔지 않습니까? LG도 조금 조금씩 이제 움직이고 있지만 LG와 더불어서 삼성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이렇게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데 왜 안 오를까요?
그런가요? 네.
그쵸? 이제 올라갈 타이밍이 이제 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 대신 삼성 SDI가 좀 쳐주고 갈 수 있다.
종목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세한 건 노란톡방에 오셔야지.
자, 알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제프 전문가님이 이렇게 순수하시고 방송하기 딱 알맞은 전문가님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laughs>
뭐 거의 끝까지 얘기하셨으면서 뭐 일단 삼성전자는 좀 못 갔어도 8만전자를 못 벗어나도 다른 종목에서 치고 올라가서 삼성이다라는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대형주를 좋아하시는 분이고 2차 전지 내에서 이만큼의 수익을 한번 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단가도 중요해요. 어떤 종목인지도 중요하지만요. 1000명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네요. TV에 한번 찰칵하고 찍어주시잖아요. 저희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지금 들어오셔야 다음 주에 와 하고 나도 이런 불기둥 그려볼 수 있는 거예요. 강강술래도 저희가 추실 수 있게 막 트로트도 부르실 수 있게 노래 막 나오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네. 네.
두 번, 세 번 말씀드릴 필요 없어요. 제프 전문가님과 꼭 함께 하시면서 다음 주 시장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전문가님.
네.
일단 지금 우리 많은 분들께서 정말 빠르게 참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약바이오도 제약바이오인데 그 인프라 투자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이제 시황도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우리 이제 뭐 우리 한화로 한 1630조인가 1360조 원 정도의 규모입니다.
네.
인프라 투자가 합의가 됐어요.
네.
어떻게 보면 재료 소멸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사실 다르게 보면 오늘 그로 인해서 인프라 투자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들이 다 올랐거든요.
네.
해운, 뭐 건설, 건설 기계, 그다음에 이 역의 여타 관련 전기차, 2차전지 관련주까지 올랐는데 이쪽에 관련해서 미국발의 호재를 받을 수 있는 좀 이쪽 섹터에서는 어디 보고 계세요?
네. 네. 저는 여러분들 조선 쪽이나 그리고 건설 쪽 같은 경우에는 더 갈 수는 있지만 이게 보유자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괜찮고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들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신규 접근자로서는 제가 좀 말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미국 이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드리자면요. 지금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다우지수 대비 나스닥이 더 많이 가는 시장입니다. 결국엔 나스닥은 성장주 위주로 가는 중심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성장주 위주로 결국에는 간다라는 거니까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테마 그 이전에 빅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BBIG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쪽으로 시장 접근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결국에는 김은수 앵커님께서 방금 말씀하셨던 시간에 건설 쪽과 이제 제가 조선 쪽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인프라 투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그 기대감이 이미 반영된 것 같다. 하지만 이런 배터리라든지 그렇죠? 반도체라든지 이쪽은 아직까지도 네.
네, 뭐 게임, 바이오, 그래서 BBIG죠.
맞습니다. 인터넷이나 이제 게임 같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더 먹을 폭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새 이제 성장주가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까 사실 BBIG라는 게 이제 성장주 중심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를 봐야 되고 또 이제 인터넷 우리가 네이버, 카카오 같은 그리고 게임은 메타버스랑 엮을 수가 있고 반도체라는 것은 또 2차 전지 또 자동차까지 같이 엮을 수 있기 때문에 BBIG라는 성장주 중심으로 우리가 흐름을 좀 보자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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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역시 정확하십니다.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갈 수 있는 섹터만 우리는 알면 돼요. 지금 이 어려운 시장 다 알 필요 없어요. 갈 수 있는 우리가 섹터, 갈 수 있는 종목만 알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해보라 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1000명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어요. 두 번, 세 번 말씀드릴 필요 없이 두 종목에 두 개 더 얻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일단 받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TV 하면 찰칵하고 찍어주시잖아요. 저희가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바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다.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시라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전문가님, 일단 수익률 표를 보면서 조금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정말 참 잘하셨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무리 봐도 참 잘하셨어요. 나무기술을 일단 얘기 좀 해볼까요?
네.
나무기술이 가장 첫 번째 맨 윗단에 있으면서도 이 5G와 정태가 같이 엮이면서 40% 넘게 시세를 줬던 종목이에요.
네. 네.
이 종목 사실 이제 정치 테마가 아직 안 끝났거든요.
네.
그리고 5G도 이제 스불스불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또 들어간다고 해도 좀 여력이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어떻게 보세요? 나무기술.
저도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노란톡방에서 언급하는 것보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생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네, 맞아요.
실제로 제가 투자 가치는 이제 5G 쪽과 이제 클라우드 쪽으로 봤었는데 어떻게 되다 보니까 정치 테마로 엮여서 이제 더 가는 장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정치 테마주 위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5G보다는 수급적인 모멘텀 자체가 지금 정치 테마로 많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자, 그러면 정치 테마주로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항상 주의해야 되고 항상 이것만 아시면 되는데 이것은 여러분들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야지 제가 또 말씀을 또 드린다는 점. 그렇죠?
이것이 뭘까요, 전문가님?
이거는 이제 진입하기 위하고 이제 어느 정도까지 정거장에 관련된 이야기니까 제가 여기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해드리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노란톡방에 들어오셔야지 제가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너무나 한정되어 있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 얘기를 하지 못하는 부분 너무 아쉽게 생각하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짧은 시간에 이 모든 거를 다 알 수 있지 않기 때문에 돈 들지 않고요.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이 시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TV 한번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저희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바로 링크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주 시장 걱정 안 해보고 싶다. 불기둥 기왕 그리는 거 극대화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함께 하실 수 있는 시간 18분 남았네요.
네.
자, 전문가님, 일단 우리 그 mRNA 관련 얘기하다가 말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약바이오를 좀 눈여겨보고 있다.
네.
다음 주에 어느 정도 시세를 좀 터줄 수 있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어디 조금 더 한번 힌트를 들어볼게요.
네. 제가 생각이 난 건데 예전에 제가 과거 코로나 백신 관련돼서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제 노란톡방에 계셨던 분들한테 제가 자료 정리했던 백신 관련된 자료 정리, 백신이랑 치료제 관련돼서 정리했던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네.
그것도 여러분한테 좀 오늘 노란톡방 들어오신 분들한테 제가 일요일 날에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즉흥적으로 드리는 건데 이거를 왜 드리냐면은 mRNA 백신, mRNA라는 그 성분 자체로서 봤었을 때 특이점이 있습니다.
네. 네.
다른 바이러스와 다른 치료제와 다르게 그 종목만이 가지고 있는 특색이 있어요. 그 특색에 관련된 섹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종목만 가지고 있는 특색이 있다고요?
그 종목이라기보다는 그 mRNA 형식 자체에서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 자체를 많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시장 자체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결국은 주된 꼽히는 게 지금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로 지금 진행 중인데 이 바이러스가 전파 속도가 굉장히 많이 높습니다.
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더나랑 그리고 화이자 관련돼서도 이 mRNA 백신 같은 경우에 양산형을 많이 하기 위해서 경구용 알약 같은 경우에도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럼 그 관련돼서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것이 필요한 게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와 같이 첨가돼 가지고 같이 부각이 될 거라는 생각 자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것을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요일 날 8시 때 자료집과 함께 시나리오와 함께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네요.
네.
이걸 같이 가려면 뭔가 필요하는데 뭔가 이 논리적으로 뭔가 필요한 부분을 좀 말해주겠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파생을 해서 스토리텔링적으로 이쪽까지 같이 갈 수 있다라는 걸 언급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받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우리가 이러한 또 수수께끼를 풀 수 있는, 이러한 또 암호를 풀 수 있는 비밀번호를 알 수 있는 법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자, 1000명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어요. 힘내주시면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겁니다. 다음 주 시장을 이기고 싶으신 분들은 파워 넘치게 함께 하시면서 적극적인 참여가 내 계좌에 불기둥을 불러일으킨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TV 화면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고요. 최고의 정말 수익의 전문가입니다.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서 꼭 시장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전문가님.
네.
일단 오늘 시장에서 사실 이제 주도했던 이제 섹터가 이제 사실 개별주는 별로 재미가 없었거든요.
네.
오늘 코스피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오늘 네이버와 카카오가 조금 떨어졌어요.
아, 맞습니다.
이제 BBIG를 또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카카오, 네이버가 시총 3위 싸움을 하면서 사실 지수가 덕을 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 시총 상위 싸움을 하면서 지수가 덕을 보면서 신고가를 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 카카오가 숨고르기다라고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게 숨 고른다고 하기엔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뭐 잠수할 지경입니다.
네.
뭐 이게 급락이지 사실 숨고르기가 아니잖아요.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네.
카카오, 네이버 언제쯤 다시 오를까요? 굳이 고른다면 네이버가 좋아요? 카카오가 좋아요?
그거는 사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가 더 많이 오를 것 같다라는 질문보다는 내가 어떠한 사업 비전을 더 많이 좋아하는 것 같다.
네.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한 표를 던지고 싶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김우생 앵커님께서 저한테 질문했던 것 자체에서 봤었을 때는 저는 이제 이 노란 톡방, 그쵸?
한마디로 저는 그거죠. 단기적으로 최대한 많이 뽑을 수 있는 수익의 여력과 폭이 더 빨리 갈 수 있는 종목이 네이버와 카카오 중에 단기적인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네이버와 카카오 중에.
<laughs> 네. 네. 저는 여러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거 노란톡방에 맨날 들어오시라 말씀드리죠.
네.
카카오가 여러분들 저는 네이버보다 좀 더 적극 이 시장 자체에서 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 자체가 많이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유 같은 경우에는요. 네이버 같은 경우랑 카카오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메타버스라는 중심적으로 시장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부각받아가지고 많은 상승을 상승하고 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페토라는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 엔터테인먼트라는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돈의 흐름 자체로 봤었을 때는 단기적으로 이런 수급 자체 요인은 엔터테인먼트 쪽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더 많은 상승 모멘텀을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금융 같은 경우에도 카카오가 이번에 준비 중이다 보니까 그쵸.
카카오뱅크.
그런 거에 부각받아가지고 좀 더 카카오가 네이버보다는 더 많이 갈 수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상장이 되면 오히려 카카오뱅크가 가지 카카오가 가겠나요?
네.
자회사에서 하겠지?
오히려 자회사에 대한 캐시카우의 움직임 자체랑 그리고 카카오의 자체에서 이런 SNS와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사업 같이 하고 있는데 금융까지 같이 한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많이 합쳐지면서 더 많은 추가적인 산업 섹터 여력 자체가 더 많이 증가될 수 있다는 점, multiple이 많이 증가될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네이버보다는 사업 가치성이 더 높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지 않을까요? 네. 카카오가. 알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버보다는 카카오의 한 표, 그리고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
네. 네.
지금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아무리 좋은 종목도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맞습니다.
뭐 카카오든 네이버든 내 그냥 계좌에 실질적으로 빨간불이 줄 수 있는 종목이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제프 전문가님과 함께 해보시라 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정말 계좌에 실질적으로 돈을 불러 일으킬 수 있는 두 종목에 두 종목을 더 얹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1000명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시청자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TV 하면 찰칵하고 찍어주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고 절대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들지 않기 때문에 꼭 돈 벌어갈 수 있는 방법 이 시간에 함께 보시라라는 말씀 드려볼게요.